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오늘은 행복의 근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줄리안 모리스라고 하는 불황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부모님을 잃고 구걸을 하며 살던 거리의 노숙인이었습니다. 너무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잃어버린 탓에 그는 자신이 고아인 줄로 알고 살았으며 삼십 년을 넘게 길거리의 인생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을 통해 부모님이라는 존재를 알게 되었고 그 부모님께서 막대한 유산을 물려주신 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부모님은 유언으로 아들을 반드시 찾아달라는 말과 함께 거액의 유산을 친아들 이 모리스 앞으로 상속시켜 놓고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좋은 저택과 많은 돈을 갖게 된 모리스는 처음에는 자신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을 먹고 여행도 하고 호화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방송을 통해 영국 전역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차츰 예전의 노숙자의 모습으로 살고 있었고 거리에서 자는 삶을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모리스의 사연을 알던 한 사람이 거리를 방황하는 그를 발견하고 돈도 있고 집도 있는 사람이 왜 다시 예전처럼 거리로 나와서 돌아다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모리스가 대답했습니다. 좋은 음식도 일주일만 먹으면 질리고 좋은 옷은 불편할 뿐입니다. 좋은 집이 있다고 잠이 더 잘 오는 것도 아니고 여행을 떠난다고 새로운 세상이 되는 것도 아니더군요. 저에게는 이 생활이 가장 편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 가지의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이 자본주의 시대에 아무리 재산이 많아져도 아무리 풍족해도 인간이 누리는 행복은 자신의 마음이 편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속사람이 바뀌지 않고 겉모양만 꾸민다고 해서 그 사람이 참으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의 참된 행복의 근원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너무 뻔한 질문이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 속에 참된 행복의 근원이 있다고 믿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고 하신 Jesus이 주시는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Jesus께서 주시는 이 평안이야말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날마다 만나를 보시는 모든 성도님들께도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날마다 항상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